여러분 안녕하세요, 길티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황금 보물상자 위치 공략입니다. 오늘의 장소는 바로 록펠러 타워 건설 현장인데요. 먼저 황금 보물상자 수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로피 창에 검색을 하면 황금 보물상자의 수량이 두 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에 분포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이것이 록펠러 타워 건설 현장의 황금 보물상자 분포도입니다. 그럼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보물상자는 뮤로스 미디어 파크 포탈의 두 시 방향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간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철조망과 종이상자 사이로 황금 보물상자를 볼 수 있습니다. 철조망은 뚫리는 것이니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가셔서 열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상자는 첫 번째 상자에서 다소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의 뒤쪽인데요. 평범하게 보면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줌을 당기면 뒤쪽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걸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록펠러 타워 건설 현장의 황금 보물 상자의 위치를 알아보았습니다. 알면 정말 쉬운 곳이지만 모르면 그만큼 어려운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메바!